네, 안녕하세요. 모든지한다김건우입니다. 네. 오늘 제가 2,000원을 받았거든요. 제가 마트에 가서 제가 그 뭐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네, 드디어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맛있는 걸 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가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사 먹으러 왔죠.
어, 어.
마트 주인. 사진 찍고 있어요?
아,
아니, 사진이 아니라 영상 찍고 있어요.
어?
제가 왔고요. 제가 라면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네, 제가 이걸 살짝 고민인데, 제가 그다음에 얼음사탕을 하나 사고,
아, 난 지금 짜증나. 아, 이거 아이폰 얼마나 나오려나.
이거 하나 더 줄걸요? 찍으면
어떤 거?
여기
어, 정확히 99만 원인가?
어, 그게,
네, 이 사탕을 하나 더 줄 겁니다.
이게 뭐지?
껌사탕. 하나 더 줘요. 껌사탕이고요.
이게 500원짜리야?
예, 껌사탕이고요.
없는데? 어디 갔대?
눈 깨워요, 빨리. 배고파요.
어, 깨우면 짜증내. 잠깐만. 여기서 찍어야겠다.